인공지능 AI 시스템이 널리 이용되면서 음식점이나 병원, 박물관, 관광지 등에서도 로봇을 흔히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안양시가 행정 로봇 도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첫 시연회와 함께 시범 운영에 들어갔는데 민원 안내에서부터 대기표 발행까지 가능했습니다. 이창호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안양시청 로비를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행정서비스 로봇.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마주치자 그 자리에 멈춰서서 명령을 기다립니다. 음성을 알아듣고는 부서 앞까지 안내를 하고 다시 원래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수도행정과 부탁해요.
수도행정과입니다. 안내를 시작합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예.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권 발급 대기표도 로봇을 통해 발급이 가능한데 대기번호는 자신이 입력한 핸드폰 번호의 채팅 앱으로 전달됩니다. 안양시청 로비에 있는 서비스 로봇에게 여권 발급 대기표를 직접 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양시가 도입하려는 행정서비스 로봇에는 각종 민원 업무 담당 부서 안내와 대기표 발행 등의 기능을 넣었습니다. 경기도 로봇 육성 지원 사업의 서비스 분야에서는 유일하게 선정된 안양 지역의 한 IT 기업이 시의 협조 아래 서비스 로봇을 만들었습니다.
이 서비스 로봇을 갖다가 지원 육성 사업이 있어가지고요. 저희는 이것도 안양시에 제안을 해가지고 시랑 도움을 같이 해가지고 이런 서비스를 갖다가 안양시에서 해서 갖다 전국에 있는 모든 관공서에 적용을 해보겠다는 뜻으로 시작하게 됐고요. 그래서 최초로 실증 사업을 갖다가 안양시랑 하게 됐습니다.
이 기업은 시판되고 있는 로봇에 자체 개발한 시스템과 안양시 행정망을 연동시켜 전국 최초의 안양시만의 서비스 로봇을 탄생시켰습니다.
기존의 기능인 안내 기능이라든지 길 안내 기능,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되어 있지만 처음으로 기관계 시스템 연동됐다는 게 민원 시스템 연동돼서 민원인의 편리를 갖다가 제공할 수 있는 로봇을 저희가 최초로 선보이게 됐습니다.
최대호 시장은 시민들에게 편의를 제공한다는 측면에서 서비스 로봇 도입에 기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로봇과 또 인공지능을 통해 가지고 더 다양한 또 편의성을 증진시킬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환경이나 이런 시스템을 열심히 구축하게 되면은 우리 시민들에게 더 좋은 양질의 서비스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종합민원실에서 처리할 수 있어요.
한편 서비스 로봇을 개발한 업체는 내년 1월 초까지 민원인들의 반응을 살피는 실증 단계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신청은 안양시
안양시는 이 결과에 따라 도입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만항.
Btv 뉴스 이창호입니다.